중국의 반도체 패권 경쟁이 갈수록 격화하면서 그 불똥이 국내 기업에 튀는 양상.
일본이 기술 패권 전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군사, 경제에서 기술로 확장된 글로벌 패권 경쟁의 패러다임. 국가 전략의 핵심이자 게임 체인저로 떠오른 첨단 기술. 지금 세계 강국들은 기술 패권 시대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첨단 기술 육성에 국가의 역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대한민국이 국가적 자원과 역량을 집중해야 할 필수 전략 기술을 선정하여 체계적인 육성과 보호 체계를 구축해 가고자 합니다. 국가 필수 전략 기술이란 국익과 기술 주권 확보를 위해 필수적인 기술을 뜻합니다. 기술의 전략적 가치와 자원 투입의 타당성을 검토하여 국가가 집중 육성하고 보호해야 할 10대 필수 전략 기술을 선정하였습니다. 미래 공급망과 통상 측면에서 선점하지 못할 경우 국가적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기술, 외교 안보상 전략무기로 활용할 수 있는 기술, 향후 경제 및 사회적 패러다임을 바꿀 혁신 기술, 혁신적 미래기술의 싹, 과학기술 주권 국가를 향한 우리의 발돋움은 우리의 안전과 자부심을 지켜낼 것입니다. 전 주기에 걸쳐 연구개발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기술 격차를 해소하고 치열한 경쟁이 있는 첨단 기술은 혁신적이고 도전적인 연구개발로 차세대 기술을 선점할 것이며 기술력을 바탕으로 초격차의 우위를 유지해 갈 것입니다. 첨단 기술 경쟁 시대, 우리나라는 과학기술 역량을 총결집하여 미래를 향한 성장과 혁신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첨단과학기술을 도약의 발판으로 가능성의 바다를 넘어 혁신의 날개를 달고 비상하는 대한민국. 미래 대한민국의 중심에서 과학기술 주권 확보를 위한 우리의 노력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